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고 어떤 전공을 갖고 나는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게 경제교육이에요. 주식이 아닙니다. 주식은 극히 일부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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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가 한 명 있어요.
이제 9살, 2학년 올라가요.
지금
예.
오늘은 저도 이제 금융이나 경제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이 많잖아요.
예. 아, 그렇죠.
그래서 그 경제 전문가시라고 제가
네, 지금 한국경제산업연구원에서 경제연구실장 하고 있고 경제연구하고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으로서 저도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장성할 수 있게 혜안을 찾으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뭐 저도 40대가 되고 보니까 재테크 잘한 순서, 집 먼저 산 순서대로 더 잘 살고 있고, 아직까지 제가 살면서 부모님한테 어깨 넘어 배운 거 말고는 딱히 경제 교육이라는 게 어디서부터 시작돼야 되는지, 저희 아이한테 이제 학원만 많이 보내고 뭐 영어 수학 잘하고 그런 거보다는 애한테도 이제 너 주식이 이제 이렇게 돼서 어떻게 올라갈 거야 이렇게 나한테는 아무도 그런 말을 해준 적이 없으니까
<laughs> 음, 음, 음.
나는 더 도움이 되는 부모가 되고 싶어서 얘기를 해주는.
참 이 사회가 안타깝습니다.
맞아요.
제가 보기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어쩌면 잘못된 상식을 갖고 계신 거 아닐까. 자녀한테도 그 잘못된 상식을 오히려 교육시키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장난감 사주지 마라. 장난감 주식을 사줘라. 저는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은 주식 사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로 하는 골이 뭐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으로서 자녀를 생각할 때도 미래의 내 자녀가 그냥 어찌어찌해서 주식 투자해서 부자 되고 빌딩 갖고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하세요? 아니면 사회의 중요한 인재로서 커가지고 사회에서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길 원하세요? A예요? B예요?
살다 보니까 현실이 그거보다는 전자가 더 편한 세상이
예. 그래도 A세요?
그 얘기를 딱 하셨을 때 머리에 딱 맞은 것 같았어요.
예. 괜찮습니다.
왜냐면 예, 솔직한 말씀을 하자면 우리 애가 건물주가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기는 해요.
한번 그래서 지금 답변을 들어보고 싶어요. 예. 네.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그래, 그것만은 아닌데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것만 아닌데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기가 맞다는 걸 알지만, 예, 얘한테 더 많은 걸 물려주고 얘한테 돈을 어떻게 해야 불릴 수 있는지.
돈만 많은 부자가 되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어머님처럼 생각하시는 분은 시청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시청을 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상위 1% 근로소득자는 투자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일만 하세요. 손흥민 씨, 빌딩 투자 안 해도 됩니다. 아버님처럼 생각하시는 분을 위해서 말씀을 좀 더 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한 2학년 예정이거든요.
네.
아빠로서 경제 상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너무 좋은 말씀 주셨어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주식은 경제다, 부동산은 경제다. 대단히 큰 착각을 하게 됐죠. 오로지 주식 투자 공부, 오로지 부동산 투자 공부, 어떻게 돈이 돈을 벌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공부를 만약에 고민하신다면 경제교육 그 자체에 대한 컨셉을 안 갖고 계신 게 아닌가. 그럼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경제가 뭡니까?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 그 대가를 치르고 구매와 판매가 이루어지고.
그런 게 경제입니까?
재화의 흐름 아닐까요?
재화의 흐름은 물류 아닐까? <laughs> 자녀에게 제공해줘야 될 경제교육. 첫 번째는 자본주의에 대한 이해.
음,
정의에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있어요. 사유재산의 인정이에요. 돈을 벌고 축적해도 되는 거예요. 그럼 사유재산을 많이 축적한 사람을 뭐라고 할까요?
재벌.
자본가?
재벌이요? 그들을 부자라고 하는 거예요. 사유재산을 많이 축적한 사람을 부자라고 해요.
뭐 드라마 속에서 많이 보거나 하잖아요.
네.
사치가 많고 허영심이 많고 머리는 부족한데 근데 돈은 많아서 물건을 많이 사는 이미지였는데
맞아요. 머리는 좀 부족하고 돈 부정적이시잖아. 많이들 함양하고 있는 그 부자에 대한 인식이 그런 부정적인 인식이라는 거예요. 사유재산의 축적을 인정해주는 사회인데 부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하면서 사는 건 아닌가. 그 생각부터 버리는 것이 이 자본주의를 살아갈 준비가 아닌가. 그러면 사유재산을 축적한다. 어떻게 축적할까요? 다 소득을 모아서만 가능합니다. 소득은 어떤 소득이 있을까요?
근로소득,
불로소득, 근로소득,
근로소득, 사업하니까 사업소득,
근로소득.
사업소득. 일단 근로소득이 있어요. 사업소득이라고 또 해요. 재산소득입니다. 돈이 돈을 버는 게 재산소득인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전소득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득이 여러 가지입니다. 소득을 많이 모으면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근로소득만으로도 부자가 되는 사람이 있어요.
프로야구 선수라든가.
그러면 프로야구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
그렇죠.
그렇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부자가 되면 됩니다. 투자해서 부자 될 필요가 없어요. 타짜 붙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굳이 투자에 고민하고 지금 이 영상 보실 필요 없으세요. 근로소득만으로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이를 키워보자 하는 생각, 이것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제관념을 빨리 갖추고 있는 걸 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리고 아이한테 좀 시간의 복리? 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좀 빨리 이런 걸 알려주면 좀 도움이 되는 건가 싶어요.
너도 나도 주식 가지고만 고민하면 소는 누가 키웁니까? 경제교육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릴 때 아이들이 오로지 돈 공부, 주식 공부 하면 이렇게 해서 돈 벌 수 있는데 뭐 굳이 공부해가지고 대학 가가지고 일자리 뭐 좋은 직장에 취업할 필요가 있나요? 없다고 느낄 겁니다. 왜 굳이 어렸을 때부터 주식 교육이냐, 근로소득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느냐. 어렸을 때는 근로소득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해주고 싶다. 바이든이 반도체 법안에 사인을 했네? 그러면 우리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이고 우리나라는 무역 적자를 경험할 것이고 그게 우리 지역 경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며 우리 아버지의 호주머니에 월급 통장에도 뭔가 문제가 있을 것이고 나의 반찬거리가 한두 개, 내가 좋아하는 맛살이 줄거나 햄이 줄거나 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겠구나 하는 바이든과 나를 연결시키는 게 경제 공부입니다. 주식이 아닙니다. 주식은 극히 일부예요.
저희가 실제로 어떤 걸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걸까요?
일단 부모님께서 경제가 무엇인지 아셔야 돼요. 아이한테 경제 교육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보다 편한 삶을 더 쉽게 재화를 누리면서 사는 게 경제 공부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전체 구조를 보면서 더 크게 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경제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추고 나서 내가 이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인식을 심어주는 교육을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부모로서는 자녀가 좀 나보다는 좀 더 편한 길을 갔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으니까 또
예. 맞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녀의 좀 진로라는 관점에서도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률이 얼마만큼 되는데 그러면 어떤 산업은 이만큼 성장하고 어떤 산업은 지는 산업이에요.
네. 네.
그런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를 관찰하는 것도 경제교육이에요. 주식이 아닙니다. 나는 그럼 미래 유망한 산업의 인재가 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고 어떤 전공을 갖고 나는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게 경제교육이에요. 그런데 그런 막연한 경제교육 없이 그냥 열심히 수능 공부하고 점수 맞춰서 대학 가니까 평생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행복한 부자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강의로 끝나면 안 돼요.
<laughs>
말을 듣다 보면 듣게 돼요.
<laughs>
<laughs> 한 10년, 15년 후 나이가 들었을 때 그때 저희가 해줄 수 있는 뭐 경제적 조언이나 뭐 전략적으로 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뭐 투자 방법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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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경제를 볼 때 여러 개의 나무를 볼 수 있어요. 주식이라는 나무도 있고 부동산이라는 나무도 있어요. 경제를 본다는 것은 돈이 어디서 어디로 이동할까. 돈은 높은 수익성을 찾아 끊임없이 이동합니다. 그래 자산관리라는 개념은 돈을 어떤 형태로 갖고 있을까예요. 금리가 올라갑니다. 주식에 넣었던 돈을 은행으로.
은행은
금리가 반대로 떨어져요. 차라리 돈을 빌려다가라도 투자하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하겠죠.
그렇다면 그게 왜 20대 자녀에게 특별히 중요할지.
결국 이제 자녀들이 뭐 어렸을 때부터 돈 공부, 주식 공부, 부동산 공부 하셔야 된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경제가 어떻게 순환하는지를 보면 그 시대를 구분지을 수가 있어요. 이런 여러 거시경제의 움직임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관심 있게 보고 성인이 되어서 투자가 필요한 시점에 자기의 소득의 일부를 자산과 바꾸려는 노력을 할 것이고, 이런 큰 그림을 그려보는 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한 대 좀 맞은 기분이었어요. 저도 그냥 단순하게 우리 아이가 돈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그래 뭐 어떤 방식이 됐던 건물주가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어떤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겠다는 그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되셨다니까 저도 기분 좋네요. 예.
앞으로 저희도 이제 쉬운 경제 서적부터 읽어봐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가 자체가 경제에 대해서 무지한데 무슨 경제 교육을 하겠다고 아이한테 하는지.
경제를 모르고 투자하는 것은 눈을 감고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경제 교양서 같은 거 즐겁게 한번 읽어보시고 신문 읽기 한번 시도해보시고 그 신문을 읽은 걸 바탕으로 해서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는 거, 오늘은 이 신문이야, 아이들과 대화 나누는 게 산 경제교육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20대 때부터 이제 혼자 힘으로 이제 집을 마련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쉽지 않죠.
부모가 좀 도와줘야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저희도 저기 와이프랑 상의를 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